일본의 경제보복에 따라 문재인 정부는 2019년 7월 18일 그 대안으로 일본과 맺은 군사비밀정보보호협정의 재검토 가능성을 거론했다. 앞서 미국 정부가 경제 갈등으로 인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흔들려선 안 된다고 한일 양국에 경고한 레드라인을 한국이 먼저 넘게 되면서 앞으로 미국이 이 사안을 중재하더라도 우리에게 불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군사비밀정보보호협정은 협정을 맺은 국가 간 군사기밀을 서로 공유할 수 있도록 맺은 협정으로 미국, 일본, 캐나다, 프랑스, 러시아, 독일, 네덜란드, 이탈리아, 이스라엘, UAE, 우크라이나, 스페인, 호주, 영국, 스웨덴, 폴란드, 불가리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나토 등 총 33개 국가와 맺은 협정으로 국가 간 군사정보의 보호원칙, 정보 전달과 파기 방법, 분실 훼손 시 대책, 분쟁 해결 원칙 등 군사비밀 정보에 대한 전달, 보관, 파기, 복제, 공개 등을 담고 있다. 특히 일본과 맺은 협정은 일본의 위성 5기, 이지스함 6척, 지상 레이더 4기, 조기 경보기 17대, 해상 초계기 77대 등 고급 정보 자산을 통해 얻은 영상정보 등을 한국에 제공하고 한국은 북중 접경 지역의 휴민트, 군사분계선 일대의 신호정보, 통신정보 수단을 통해 한일 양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동향 등 대북 군사정보를 미국을 거치지 않고 직접 공유할 수 있게 되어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무기 관련 정보를 한미일 3국 간 신속하게 공유하고 북한의 위협에 조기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아주 중요한 협정이다. 천안함, 연평도 포격 도발, 북한 핵실험 등으로 한일정보보호협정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었지만 2012년 민주통합당과 일부 시민단체들은 정보보호협정이 국무회의에서 비공개로 의결된 데 대해 밀실처리라고 비난하면서 국민적 합의 없는 협정 추진을 전면 재검토할 것을 촉구해 협정은 원점으로 돌아갔고 2016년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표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대해 과거사를 문제를 들어 체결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고 박근혜 정부 시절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등 야3당은 국정운영 자격도 없는 대통령에 의한 졸속 매국 협상이라면서 반발했으며 2019년 1월 더불어민주당 4선 중진인 송영길 의원은 1 해상자위대 초계기의 잇단 근접 위협 비행과 관련 지소미아의 실효성에 의구심을 제기하며 협정 폐기를 주장했고 민중당도 협정 폐기를 촉구했고 일본 보복과 관련해 5당 대표 회동에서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아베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한다며 한일 정보보호협정 파기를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현재 지소미아는 군사정보 교환에 한정되고 있으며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가 한반도에 발을 디딜 빌미를 줄 수 있다는 상호군수지원협정과는 다른 성격이다.